미래의 내가 되는 칠 단계. 미래의 나를 자동화하고 시스템화하라.
원하는 곳으로 더 빠르게 쉽게 가려면 미래의 나를 자동화하고 시스템화해야 한다. 전략적인 시스템을 가동하면 의식적인 노력 없이도 집중과 계획, 실행이 가능하다. 자동화는 일관성 있는 결과를 보장한다.
우리의 삶과 목표 달성의 여정은 복잡하고 도전적일 수 있습니다. Benjamin Hardy 박사는 우리가 원하는 곳으로 더 빠르고 쉽게 가는 방법으로 미래의 자신을 자동화하고 시스템화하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이러한 접근은 우리의 삶과 목표 달성 과정을 단순화하고 효과적으로 만들어줍니다. 전략적인 시스템을 구축하는 것은 우리의 삶에 일관성과 효율성을 부여합니다. 이 시스템은 우리의 일상적인 결정과 행동을 안내하며 우리가 의식적인 노력 없이도 집중과 계획, 실행을 할 수 있게 합니다. 자동화된 시스템은 우리가 우리의 목표와 꿈을 향해 꾸준히 나아갈 수 있는 기반을 제공합니다. 자동화는 일관성 있는 결과를 보장합니다. 우리가 우리의 삶을 시스템화함으로써 우리는 우리의 목표를 향한 일상적인 노력을 최적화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시스템은 우리가 우리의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데 필요한 에너지와 자원을 효과적으로 사용하도록 도와줍니다. 결론적으로 미래의 자신을 자동화하고 시스템화하는 것은 우리의 삶을 보다 효율적이고 효과적으로 만듭니다. 이러한 접근은 우리가 우리의 목표를 향해 꾸준히 나아갈 수 있게 하며 우리의 내면적인 성장과 외부 세계와의 상호작용을 조화롭게 만듭니다.
미래의 나를 시스템화한다는 말은 바라는 결과를 자동화하고 아웃소싱하는 것이다. 그렇게 해서 주의와 에너지를 원하는 곳에 쏟을 여유를 자신에게 주어야 한다. 이는 정신적, 육체적 부담을 덜어내기 위함이다.
우리의 삶을 효율적으로 관리하고 우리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전략적인 접근 방법 중 하나는 미래의 자신을 시스템화하는 것입니다. Benjamin Hardy 박사는 이를 통해 바라는 결과를 자동화하고 아웃소싱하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이러한 접근은 우리가 우리의 주의력과 에너지를 가장 중요하고 의미 있는 곳에 집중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미래의 자신을 시스템화한다는 것은 우리의 삶의 일부를 자동화하고 필요한 경우 외부의 자원을 활용하여 우리의 부담을 줄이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는 우리가 우리의 정신적, 육체적 에너지를 보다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우리는 우리의 삶에서 중요한 부분에 더 많은 주의력과 에너지를 쏟을 수 있으며, 이는 우리가 우리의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데 필요한 중요한 자원입니다. 이러한 시스템화는 우리의 삶에서 정신적, 육체적 부담을 덜어내는 데 도움을 줍니다. 우리는 우리의 일상적인 책임과 의무에서 오는 부담을 줄임으로써 우리의 정신적인 공간과 에너지를 보다 중요한 목표와 꿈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접근은 우리가 우리의 삶을 보다 효과적으로 관리하고 우리의 잠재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결론적으로 미래의 자신을 시스템화하는 것은 우리의 삶을 보다 효율적이고 효과적으로 만드는 중요한 전략입니다. 이 접근 방법은 우리가 우리의 삶에서 정신적, 육체적 부담을 줄이고 우리의 주의력과 에너지를 우리가 진정으로 중요하게 여기는 목표에 집중할 수 있게 합니다. 마음 명상은 좋은책 인생멘토 명상음악, 확언명상 시리즈를 연재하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 말씀드립니다.